세계유산 등재 후속 조치부터 국제 스포츠 인프라 조성까지 울산의 미래 성장 동력이 될 대형 프로젝트들이 산적한데요. 새 정부의 예산 기조 변화 속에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얼마나 반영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나라 열일곱 번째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반구천의 암각화. 유네스코는 세계암각화센터의 실질적 운영을 보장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조속한 건립을 위해선 전체 예산 사백구십억 원 가운데 이백사십오억 원의 국비를 정부가 얼마나 빠르게 지원하는가가 관건입니다. 이와 함께 울산시는 국내 최초로 국제규격을 갖춘 카누 슬라럼 경기장 건립도 추진 중입니다. 아시아 카누 연맹본부와 국제대회를 유치해 울산을 수상 스포츠 중심 도시로 도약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총 예산 오백팔십억 원 가운데 이백구십억 원의 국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울산 선사 문화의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릴 암각화 센터와 국제 수준의 수상 레포츠 시설인 카누 슬라럼이 차질 없이 조성될 수 있도록 정부 예산안 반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팔 국제정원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선 삼산 여천 쓰레기 매립장과 돋질산의 훼손된 생태축을 복원하는 사업, 그리고 태화강의 수상정원 등을 조성하는 사업 예산도 확보해야 합니다. 다음 달 기재부 심의를 앞두고 김두겸 시장이 부처를 방문해 주요 사업 열한 건에 대한 국비 반영을 요청했습니다.
지역 현안들이 정부의 주요 정책과 맞물려 있는 만큼 울산의 목소리가 내년도 예산안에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국회 심의까지 끝까지 잘 대응하겠습니다.
이번 정부 들어 재정 지출 기조가 강도 높은 구조조정에서 효율적인 지출로 전환되면서 지자체의 전략적 대응이 국비 확보의 핵심 요소가 될 전망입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첫 국가 예산안에 울산의 비전이 얼마나 반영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용환입니다.